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백구십이 회 이 부 해외 축구 시간입니다. 새해가 밝았고요. 이천십육 년에는 또 해외 축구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어떠한 선수들이 또 새롭게 나타난지, 또 어떠한 유망주들이 또 완전 또 월드 클래스로 반열에 올라갈지, 어떠한 신성이 또 나타날지, 많은 네,
저도 하나, 저도 하나만 할게요. 아스날의 최종 순위는 몇 위일지 궁금합니다.
네, 일 위요.
네. 아니, 지금은 일 위고, 네.
<laughs> 아니, 일 위 할 것 같아요.
몇 위일지. 그리고 트로피를 이천십육 년에 몇 개를 획득할 수 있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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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미어리그 챔, 트로피 하나 들어, 들어올릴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게 좀 궁금해요. 네. <laughs> 정말요?
네, 네, 첼시도 하나 들어올릴 것 같고, 챔피언스리그 트로피.
<laughs>
아, 이천십육 년도 많은 팬들이 또 새로운 선수들을 또 기대할 텐데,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십육 년을 빛낼, 네, 유망주들 베스트 이십을 한번, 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육 년에 확고하게 한 단계 더 올라설 수 있는, 예, 예, 활짝 피어날 수 있는 뭔가 이제 그런 선수들의 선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십삼 세 이하로 저희가 이제 다 맞췄는데 딱 한 명 정도만 예외로 이십삼 세 이하가 아니고 스물다섯 살 선-, 선수 한 명을 넣었습니다.
네, 여태까지의 경력에 비해서 이천십육 년에 활짝 피어날 수 있다면, 어, 뭐, 어, 이, 이십삼 세 이상도, 어, 괜찮다.
그렇게? 네. 네.
어, 제가 장 위원님께, 예, 허락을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한 의원님부터 한번 볼까요?
어슬레틱 빌바오의 이냐키 윌리엄스.
네.
네.
네, 윌리엄스 선수. 아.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는 이미 잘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시즌부터 아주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으리라는, 어, 가능성을 무궁무진하게 보여줬고, 올 시즌 같은 경우는 아두리스 에이스, 베냐트 플레이메이커와 더불어서, 어, 빌바오를 이끌어가는 삼 대 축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가 정말 멋진 골 터트릴 때는 정말 멋진 골입니다.
음. 음.
어, 올 시즌에도 이 에스파뇰전인가요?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의 아주 멋진 골이 있었는데 그때 네이마르 선수의 멋진 골도 같이 터지는 바람에 뭔가 약간 가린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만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의 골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윌리엄스 선수는 또 스페인 이십일 세 대표이기 때문에 스페인 성인 대표도 가능한 것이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혈통 자체는 가나 아버지와 라이베리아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빌바오의 정말 유구한 역사, 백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흑인 선수가 골을 터뜨린 또 빌바오의 역사를 썼던 선수입니다.
가나 쪽입니다. 라이베리아. 네. 그렇습니다. 음. 아, 이 뭐 순수혈통, 바스크의 순수혈통을 강조하는 빌바오의 네, 윌리엄스 선수가 있습니다.
네.
한번 좀 눈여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선수는요, 한 팀의 두 선수를 같이 선정을 했습니다.
어, 계속 연달아 해주세요, 그럼.
네, 구십팔 년생의 티모시 포수 멘사 선수.
네.
네, 이 포수 멘사 선수는 뭐 포그바 플러스 에시앙 뭐 이렇게 좀 강조했을 정도로 상당히 유망한 중앙 미드필더 자원이고, 또 한 선수는 튀앙제브라는 이 센터백인데요. 구십칠 년 십일월생. 아, 이 선수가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빨라서 아마도 올해는 출장 기회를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피드도 있고 뭐 커팅 능력, 볼 배급 능력, 수비수가 갖춰야 될 조건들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수멘사 선수와 튀앙제브 선수, 어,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랑스 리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릴의 구십삼 년생 소피안 부팔 선수입니다.
부팔 선수.
네, 부팔 선수는 공격 자리라면 어디든 다 뛸 수 있습니다.
네.
공격형 미드필더, 윙어, 그리고 전체적인 어떤 플레이메이커로서의 재능이 상당히 풍부한 선수인데 이 선수가 이제 프랑스 국적이긴 하지만은 모로코계예요.
그렇죠.
이 선수도 역시 북아프리카의 아주 그 창의성, 유연성, 아주 발재간 이러한 것을 상당히 많이 지니고 있는 선수이고 지금 릴이 사실 득점이 많은 팀이 아니에요.
네. 음.
득점이 많은 팀이 아닌데 이 부팔 선수가 없으면은 어떻게 지금의 순위 정도를 유지할 수 있을까가 궁금할 정도로, 어, 부팔 선수가 프랑스 리그에서 경기당 키패스가 삼 점 일 개입니다. 예, 이 정도면은 릴에서는 굉장히 전체적인 공격을 거의 다 만들어가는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이 선수 이제 뭐 영상 같은 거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주 세밀하고 창의적인 발재간이 있습니다.
음.
앙제가 올 시즌 이제 돌풍을 일으키는 팀인데 앙제로부터 올, 어, 지난 여름에 이적을 해온 선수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어, 사실 앙제에 있었기 때문에 조금 알려진 게 좀 덜했는데 릴에서 어떻게 보면 이천십육 년은 더욱 활짝 꽃이 필 수 있는 플레이메이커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부팔 선수. 저는 델리 알리 선수. 네. 뭐 열아홉 살에 토트넘 경기들을 워낙 많이 보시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열아홉 살인데도 아주 와, 뭐 열아홉 살에 이런 정도의 재능. 네, 놀라울 뿐입니다. 델리 알리 선수 굳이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진 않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델리 알리 선수가 올해 이천십육 년에는 각광을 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매주 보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변방 리그이기는 하지만 유로파 리그 경기들과 작년에 있었던 이십 세 이하 월드컵을 통해서 또 공식 무대에서는 상당히 좀 알려진 선수예요.
음? 음. 네. 네.
구십육 년생 세르비아의 안드리아 지브코비치 선수.
네.
네.
세르비아 우승의 주역이죠. 네.
네, 이십, 이천십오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세르비아 우승을 견인했던 아주 에이스라고 볼 수가 있고 세르비아에서는 별명이 세르비안 메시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왼발을 잘 쓰고 역시 그 동유럽 선수들 가운데에도 창의적인 발재간의 어떤 계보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 것을 이어갈 수가 있는 선수이고 아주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세르비아에서는 이미 국가대표 경기도 세 번 출장의 경력이 있을 정도로 세르비아에서는 진짜, 어, 이 선수를 메시로 칭송하면서 앞으로를 더욱 기대케 하는데 파르티잔에 지금 있습니다만 이 선수를 노리는 곳이 또 많아요.
그 많죠.
그래서 이천십육 년은 아마 지브코비치가 한결 더 이제 올라설 수 있는 정말 활짝 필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적 가능성. 음.
네.
그렇습니다. 지브코비치. 네. 이적도 할 가능성도 높은 한 해라고 또 생각이 들고요. 이 선수는 프리미어리그로 이적을 했습니다만 아직은 뭐 팬들 사이에서는 약간 듣보잡. 찬셀 음벤바 선수입니다.
네, 네, 네.
네, 콩고 대표팀 센터백. 지금 뉴캐슬 성적이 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 음벤바 선수 활약이 좀 가려져 있긴 합니다만 또 리그 초반에 약간 적응하는데 어, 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실책도 좀 있고 했습니다만 가지고 있는 어떤 탄력, 스피드, 순발력, 뭐 또 수비에서의 패스 능력 상당히 기본기가 잘 돼 있고 약간 적응기를 거치면서 아, 정말 좋은 수비수라는 걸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어, 꾸준히 프리미어리그를 이제 보면 네, 존 스톤스가 이게 꾸준히 각, 이렇게 처음에는 뭐 어린 선수였다가 이렇게 각광을 받은 것처럼 이제는 어느 정도 좀, 어, 유명세를 떨치면서 빅클럽들이 눈여겨보는 수비수가 되지 않을까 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벤바 선수 활약, 구십사 년생, 이제 스물한 살인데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른 선수 또 한 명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 제가 적어온 선수 가운데 가장 어린 선수입니다.
음. 네.
구십칠 년생 스위스 국가대표로 이미 골도 넣었습니다.
네.
브렐 엠볼로 선수.
네.
네, 바젤에서 이제 공격수로 활약하는 선수인데 정말 어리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이런 인상이 있어요. 예전에 아베디 펠레 선수 같은.
네.
예, 그러니까 본인이 골도 잘 넣지만은 또 주변 선수들에게 어시스트도 할 수 있고 뭐 발재간 그리고 뒷공간을 허물어뜨릴 수 있는 능력, 전체적으로 굉장히 지금 좋은 공격수를 스위스가 얻은 것 같은데 스위스 대표로서도 이미 칠 회 출장의 경력이 있을 정도입니다.
음.
지금 나이는 어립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유로 이천십육 본선에 글쎄 스위스가 어떤 선택을 할지 모르겠어요. 페트코비치 감독이 과연 이 선수를 어, 유로 본선까지 갖고 갈 것인지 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어찌됐건 이천십육 년은 이 브렐 엠볼로 선수가 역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한 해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예, 클럽도 아마 좋은 데로 더 옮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 네.
예.
자, 여덟 번째 소개해드릴 선수는 너무나도 유명한, 네, 어리지만 유명한 루벤 네베스 선수입니다.
너무 유명해서 저는 뺐습니다.
네. 네.
이 네베스 선수가요, 챔피언스 리그 역대 최연소 주장으로 경기 출전했던 선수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
<laughs>
뭐 지금 많은 명문 클럽들이 노리는 구십칠 년 삼월생 열여덟 살입니다. 네베스 선수. 활동량도 많고요. 특히 off the ball에서의 중앙 미드필더로서의 움직임이 과연 이 선수가 열여덟 살인지, 그러니까 주장을 준 것 같아요.
네.
정말 노련하게 잘 움직이고 압박을 또 풀어내는 기술적인 능력도 탁월하고 공격 가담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적절하게 또 어, 활용을 하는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정말 world class level에 갈 수 있는 이 네베스 선수가 아직 일반 팬들에게는 조금 낯익은 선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네베스 선수.
낯익지 않은 선수일 수 있는 거죠.
아, 그렇죠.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네베스 선수 빅클럽으로 이적을 할 가능성도 있고 또 그냥 남더라도 아주 명성을 떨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선정을 했습니다.
한 의원님 또 다른 아홉 번째 선수 소개해 주시죠.
이 선수도 사실은 어, 국내 해외 축구 매니아들에게는 이미 알려진 선수입니다.
그렇죠.
어찌됐건 이천십육 년 더 한 단계 도약하라는 의미에서 마흐무드 다후드 선수, 네, 시리아계 독일 선수고 지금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의 정말 놀라운 상승세의 주역 중에 한 명이었죠.
다우드 선수. 네. 음.
어, 나이가 구십육 년생입니다만 역시 중앙 미드필더로서 못하는 게 없어요.
음.
그러니까 기본기, 예, 상당히 발재간이나 이런 것도 갖고 있으면서 아주 성실한 활동량, 여기에 공격 가담의 어떤 중거리 슈팅이라든가 패싱에 이르기까지 만능 올라운드 중앙 미드필더의 표상과도 같은 플레이를 지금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해주는 선수가 묀헨글라트바흐의 마흐무드 다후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우드 선수. 뭐 챔피언스리그 보신 분들은 또 다우드 선수 활약상도 보셨을 텐데.
아, 묀헨글라트바흐가 사 위를 해서 유로파에도 못 가는 게 <laughs> 굉장히 아쉬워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요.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만, 네.
네, 네.
어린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잠재성을 보여줬어요. 다우드 선수 기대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열 번째 소개해드릴 선수. 네. 일단 좀 유명한 선수 먼저 쳐버리려고 저는 좀. 네, 이 선수도 어리기 때문에 일단 올해가 이 선수는 이제 어떤 선수들은 좀, 아, 이제 수면 위로 좀 올라오는 선수라면 이 선수는 벌써 엄청난 이적료를 받고 어린 나이에 들어와서 재능을 보여줬습니다. 맨유의 앙토니 마샬.
그럴 줄 알았어요.
네. 구십오 년 십이월생 스무 살.
스토리가 딱 마샬이에요. 네.
네.
<laughs>
스무 살입니다, 이제. 마샬 선수를 뭐 안 넣기가 좀 그렇더군요. 지금 이천십육 년을 빛낼 어린 유망주 중에 마샬 선수를 일단은 어, 열 번째로 등록을 시켰습니다. 한 의원님.
그럼 마샬이 나왔기 때문에 저도 라리가의 자존심을 위해서 앙헬 코레아 선수를 <laughs> 넣겠습니다.
네. 네.
앙헬 코레아 선수는 구십오 년생, 역시 여기 들어갈 충분한 이제 연령대 자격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는 이천십오 십육 시즌, 이 시즌 전반기 동안 리그에서 세 경기 선발에 아홉 경기 교체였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완전히 주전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렇죠. 지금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그리즈만 선수와 더불어서 이제 센터포워드 유형의 선수가 하나 들어가고 측면 같은 경우에는 드리블에 능한 야니 카라스코 선수가 또 주전으로 최근에 많이 투입이 됐기 때문에 선발 기회를 조금 얻기가 어려웠는데, 그런데 아틀레티코가 지금 센터포워드 유형의 선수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지금 득점포가 부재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그리즈만을 도와줄 가장 지금 최적의 자원은 오히려 공격수 가운데에서는 앙헬 코레아가 아닌가.
음.
그리고 지금 그 아틀레티코의 센터포워드들의 상황이 변화가 별로 없이 계속된다면 이제 아마 시메오네 감독은 더 본격적으로 코레아 선수에게 좀 의지를 하는 그런 흐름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앙헬 코레아 선수 이천십육 년에는 더 어떤 입지를 확보하면서 많은 골을 터뜨리기를 기원도 하고 예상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열두 번째 선수는요. 이 선수 역시, 어, 작년 봄에 소개해드린 선수 중에 한 명인데요.
아약스의 중앙 미드필더, 뭐 수비형 미드필더도 볼 수 있는 바주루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도 유명하죠.
네.
구십육 년 시월생. 네.
역시 중앙 미드필더의 좋은 덕목들을 많이 갖고 있는 선수죠.
그렇습니다. 이 선수를 지금 뭐 네덜란드에서는 레이카르트의 후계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 아약스에는 뭐 구십칠 년생에도 아주 유망주들이 많습니다만 구십육 년 시월생 이 바주루 선수가 그 선수들보다는 일단은 먼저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어, 많은 각광을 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신체 조건을 바탕으로 해서 순발력도 좋고 또 레이카르트처럼 공격 가담해서 패스를 넣어주거나 또 슈팅까지도 가세해주는 어, 그런 피지컬적으로 현대 축구에 아주 부합하는 box to box 미드필더입니다. 이 바주루 선수의 활약 한번 올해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열세 번째 선수 말씀해 주시죠.
네. 중앙 미드필더 하셨기 때문에 저도 중앙 미드필더 한 명 더 하겠습니다.
네. 음.
앙헬 코레아 선수의 팀 동료입니다. 가나 출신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중앙 미드필더 토마스 파티 선수.
네.
어, 이 선수는 정말 올 시즌 현재까지는 몇 번 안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출장 횟수가 적습니다. 어, 아틀레티코가 아시다시피 뭐 티아고 선수 부상당하기 전까지만 해도 기본적으로 티아고 가비가 버티는 그 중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출장 기회가 적었지만 이 선수가 나올 때마다 정말로 영양가 백이십 점짜리 활약들을 해줍니다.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 센터포워드들의 득점력이 좀 부재한 상황에서 시메오네 감독이 센터포워드 한 명을 빼면서 토마스 파티 선수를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토마스 파티 선수가 기본적으로는 수비형 미드필더도 되는 선수입니다만 전진 능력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오히려 공격수들 이상의 공격 포인트들을 결정적인 순간에 잡아내주기 때문에 오히려 공격수 빼고 토마스 파티 넣는 것이 시메오네 감독이 최근에는 하나의 공식처럼 됐습니다.
네. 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파티 선수의 활약도라면은 파티 선수는 앞으로도 시메오네 감독이 계속 쏠쏠이 활용할 것을 아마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고, 제 생각에는 파티 선수도 이천십육 년에는 분명히 한 단계 더 올라오게 될 겁니다. 아틀레티코의 토마스 파티 선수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열네 번째 선수는요. 이 선수가 가장 어리지 않을까요? 열여섯 살에 우와, 혜성처럼 등장한 에이씨 밀란의 키퍼 지안루지 돈나룸마입니다.
아, 아, 돈나룸마.
야, 돈나룸마.
<laughs> 마치 무슨 오페라 같아요.
이 선수가 그렇습니다. 열여섯 살인데요.
<laughs>
이미 다 컸어요. 키가 엄청 큰데다가 순발력이 뭐 엄청나게 좋습니다. 뭐 지금 뭐 날아다닐 나이긴 합니다만, 네, 거기에 뭐 에이씨 밀란의 주전 키퍼로, 네, 열여섯 살 나이인데 엄청나게 심적으로 부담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그런 큰 경기에도 대담함이 있습니다. 침착성이 있고, 네, 그래서 이 선수는 야, 이 정도 나이에 이 정도 침착성이면은 진짜 월드 클래스 키퍼로 앞으로 어, 들어갈 장래성이 아주 충분하다. 뭐 세이브 능력, 팔도 길고요, 데헤아만큼 키도 판틸리몬처럼 크고 신체 조건이 좋은데다가 전체적으로 장점이 워낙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경기를 좀 풀어나가는 이런 능력만 조금 뭐 킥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씩 아직은 좀 부족하고 판단 능력 이런 게 조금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만 지금 상황대로만 커주면 뭐야, 올 한 해 이, 이 선수가 혜성처럼 또 키퍼로서 좀 발돋움할 수 있지 않을까. 돈나룸마.
돈나루마 선수 말씀하셨으니까 저도 이탈리아 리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피오렌티나의 페데리코 베르나르데스키 선수.
네, 베르나르데스키.
네. 이름이 좀 길죠.
네.
어, 아주 윙어로서 좋은 재능을 지니고 있으면서 지금 피오렌티나가 역시 상위권에서 아주 잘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지금 상위권 가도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 이 선수가 구십사 년생입니다.
네.
구십사 년생이면서 이탈리아 이십일 세 이하 대표를 이제 역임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왠지 드리블 돌파 같은 걸 할 때는 약간 로벤 선수 같은 필도 좀 있어요. 로벤 선수 같은 필도 좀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이탈리아에서 뭔가 좀 파괴적이고 번뜩이는 공격 자원들이 자꾸 나와줘야 이제 이탈리아 국가대표팀도 좀 도움을 많이 받을 텐데 앞으로 이탈리아 대표팀이 특히 측면 쪽에서 공격 찬스 같은 것을 만들고 싶을 때 이 베르나르데스키 선수를 이제 앞으로 이제 중용을 언젠가 하게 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장래성이 좋은 측면 자원, 어, 그리고 뭐 공격형 미드필더 역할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제 피오렌티나에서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 이 피오렌티나에서 뛰다 보니까 로베르토 바지오 선수의 에, 이따금씩 비교되기도 하는데 바지오 선수와는 조금 다른 스타일입니다.
네. 음.
네.
네. 자, 이탈리아에도 이제 새로운 희망, 공격수가, 어, 기대를 갖고 있는 이천십육 년인데 브라질에서도 지금 새로운 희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열여섯 번째로 소개해줄 선수 가비골, 가브리엘 바르보사. 네. 브라질 명문 클럽 산토스의 십 번, 구십육 년생 열아홉 살입니다. 그동안 산토스 십 번 하면은 뭐 펠레, 호빙유, 네이마르 뭐 이런 계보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계보를 잇는 새로운 공격수의 출현입니다. 큰 신장은 아닙니다만 상당히 원래 움직임 자체가 좋아서 기대를 많이 모았고 라인 브레이킹, 이 수비 라인을 뚫는 움직임과 빠른 스피드, 네, 그 부분이 이제 돋보였고 기술도 상당히 좋은 선수인데 작년 여름 이후에 컵대 포함해서 지금 스물아홉 경기 열일곱 골로 골 페이스가 지금 상당히 좋고요. 이 정도 페이스면은 뭐 브라질에서 지금 상당히 큰 기대를 걸면서 밀어주고 있는 스타일인데 아마 빅클럽에서 올해 이천십육 년에 눈독을 들이면서 영입 리스트에 계속 오르락내리락하는 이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가브리엘 바르보사.
네.
네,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의원님의 열일곱 번째 네, 선수 누군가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선수들 중에서 왼발을 잘 쓰는 선수가 지금까지 두 명 있었어요.
음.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베르나르데스키 선수, 그리고 그 이전에 그 파르티잔의 안드리아 지브코비치 선수.
음. 네.
근데 이제 왼발 이제 세 번째 <laughs> 말씀드릴 선수는 사실 이전에도 여러 차례 얘기는 나왔습니다만 본격적으로 지금 어떤 중소클럽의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에스파뇰에서 현재 뛰고 있는 마르코 아센시오 선수.
아센시오 선수.
네, 에스파뇰도 어, 지금 사실 카이세도 선수의 에, 결정력이 그렇게 미덥지 못하고 전체적으로 득점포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만 이 아센시오 선수가 그래도 팀의 공격 찬스의 창조에 있어서는 뭐 거의 대부분을 해내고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본인이 또 역습을 수행할 때는 본인이 또 드리블 돌파로서 역습을 수행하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에, 에스파뇰의 현재 에이스 같은 역할을 하면서 강팀들과의 대결에서도 이제 주눅들지 않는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구십육 년생이라는 나이를 고려해 본다면 지금 라리가 본격 무대에서의 어떤 에이스 활약은 올 시즌이 처음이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이천십육 년 마르코 아센시오 선수는 분명히 한 단계 더 올라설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센시오 선수. 아센시오 선수 못지않게 이미 유명한 유망주죠. 네. 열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 유리 틸레망스 선수입니다.
네, 그 선수 유명한 선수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구십칠 년 삼월생 열여덟 살입니다. 중앙 미드필더. 역시 안드레트의 보물입니다. 안드레트에서 요즘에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음벤바 선수 이미 가 있고, 아, 이 선수는 뭐 팬들 아시다시피 중앙 미드필더로서 패스가 일단 뭐 엄청나게 좋고 기본기나 어떤 운동 능력 이런 걸 다 잘 갖추고 있는 선수입니다. 틸레망스 선수는 워낙 더 어린 시절에도 각광을 받으면서 유명세를 떨쳤기 때문에 아마 팬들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특히 올해가 지금 성장 속도로 봐서는 이제는 어 이제 빅클럽에 갈 수 있는 정도로 여물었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올해 큰 무대에서 좀 기회를 노릴 수 있는 부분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리 틸레망스 선수의 이천십육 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열아홉 번째 선수 누군가요?
네, 저의 마지막은 지난 시즌 레알 마드리드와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아주 센세이션하게 교체로 투입돼가지고 맹활약을 했던 선수가 있습니다.
음,
샬케의 르로이 사네 선수.
샬케.
네, 르로이 사네 선수 뭐 윙포워드로도 뛸 수 있고 뭐 공격수, 공격형 미드필더 뭐 다 가능한 선수인데 지난 십일월 달 얼마 안 됐죠.
네, 사네 선수. 음,
독일 대표팀에도 데뷔를 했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에, 프랑스 국적을 가진 이제 세네갈계거든요. 원래는 세네갈계인데 이제 독일 대표팀 에, 유니폼까지 입게 됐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사네 선수는 아까 뭐 이냐키 윌리엄스라든가 이런 선수도 그렇습니다만 역시 이 선수도 스피디한 돌파력, 어떤 파괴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면서도 또 독일에서 어, 축구를 어려서부터 이제 배워와서 그런지 팀 플레이도 어느 정도 잘 되는 선수예요.
음, 네,
어, 이 르로이 사네 선수는 이제 본인이 어떤 파괴적인 플레이로서 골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만은 주변 동료들과의 어떤 패싱 플레이라든가 이런 데 있어서도 상당히 나이에 비해서는 지금 괜찮은 모습이 있습니다. 사네 선수 역시도 이천십육 년에 한껏 또 꽃피울 수 있는 이미 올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상당히 잘하고 있는 선수 가운데 한 명입니다만, 어, 이천십육 년 더더욱 더 잘하라는 의미에서 사네 선수를 제가 마지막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음. 네. 자, 마지막으로 한 선수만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선수는 이십삼 세가 넘은 구십 년생 스물다섯 살입니다만 아직 빅리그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일반 대중적으로는 좀 아직 인지도가 좀 떨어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넣었습니다. 샤흐타르 도네츠크의 알렉스 테세이라.
네, 저번 주에 예, 레반도프스키, 아두리스 선수와 더불어서 서른여덟 골인가요?
네, 한 의원님 지난주에도 말씀 주셨습니다만
예, 이천십오 년 골수가 레반도프스키, 아두리스와 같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맞습니다. 올 시즌에 뭐 득점력이 완전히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선에서 뭐 여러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로톱 역할도 할 수 있고 뭐 윙포워드, 공미 다 어, 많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선수인데 지금 득점력이 완전히 올라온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샤흐타르가 지금 최근 근년들 보면은 윌리안부터 해서 첼시로 간, 또 맨시티 페르난지뉴, 뭐 더글라스 코스타 바이에른 뮌헨까지 지금 믿고 쓰는 샤흐타르산 브라질리언들 계속 좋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더글라스 코스타. 예.
샤흐타르가 브라질 선수들이 워낙 많은 팀이고 브라질 스카우터 능력이 상당히 발달된 팀이기 때문에 브라질에서 옥석을 일 차적으로 거르고 또 유럽 무대에서 적응을 시키면서 유럽 대항전들에 보내면서 적응을 시키면서 이 차 검증을 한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정말 믿고 쓰는 브라질리언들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테세이라도 지금 어느 정도 적응을 하는 시기가 있었고 올 시즌에 완전히 지금 폭발했기 때문에 빠르면 올 겨울이 되겠죠. 늦어도 올 여름에는 빅클럽으로 이적을 해서 유럽 팬들에게 대중적인 사랑을 받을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알렉스 테세이라까지 스물한 명까지 얘기를 했군요.
스물한 명이에요. 예.
네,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스물한 명 해드릴게요. 네.
네, 스물한 명까지 알렉스 테세이라.
<laughs> 네.
네, 이천십육 년을 빛낼, 어, 이십삼 세 이하 유망주들 네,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플러스로 알렉스 테세이라 스물다섯 살 선수 네, 한번 끼워놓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몇 명이 물론 지금 터져 있는 선수도 있습니다만 잘하고 있는 예, 선수입니다만 거기서 이제 확 또는 이제 아직 일 군에 완전히 이제, 어, 데뷔를 못한 선수도 지금 섞여 있거든요.
아, 지금 이미 대부분 잘하고 있는 선수들이에요. 예, 예.
그런 선수도 이제 일 군에 데뷔했을 때 좀 센세이셔널 활약을 할 수 있는지 지켜보는 것도 또 하나의 올 한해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백구십이 회 이천십육 년에 큰 활약이 예상되는, 아니면 지금보다 더 큰 활약이 예상되는 네, 선수들을 한번 미리 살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네. 더, 한 단계 더. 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소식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